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신상 리뷰예요. 불닭볶음면으로 삼양이 되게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스리라차라고 해서 이제 태국 소스 같은 건가 봐요. 스리라차 소스는 태국의 해안도시 시라차에서 유래한 동남아풍 칠리 소스의 일종입니다. 아, 혀가 너무 짧아서 힘들어요. 다시 한번 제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리라차 소스는 태국의 해안도시 시라... 저 혀가 진짜, 여러분들 제가 진짜 너무너무 억울한 게 가끔 이제 악플 달리는 게 왜 그렇게 혀 짧은 소리를 내냐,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닌데 귀여운 척을 하는 것이냐, 그렇게 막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진짜 이게 최고예요. 진짜 제가 웬만해서는 혀를 내밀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민망하잖아요, 남한테 내 혀를 보여주는 게. 근데 보통 일단 여러분들 불닭볶음면 소스가 오 단계라고 하면은 스리라차 볶음면은 이 단계 정도 되는 그런 매운맛이라고 하네요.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찬 받았어요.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이제 신제품을 이제 뭐 돈을 받고 리뷰를 하는 건 아니지만 무상으로 삼양 측에서 제공받았습니다. 이건 공짜예요. 공짜, 공짜. 제가 진짜 나랑이 여러분들 덕분에 공짜로 먹습니다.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물이 끓는 동안 일단 조리 방법을 제대로 읽어봅시다. 제가 예전에 생면 식감 쫄면 끓일 때 조리 방법을 잘못 알아가지고 잘못 끓였었거든요. 면과 후레이크를 넣고 약 사 분간 더 끓여줍니다. 물을 모두 따라버린 후 액상 스프를 넣고 잘 비벼주세요. 그냥 일반 라면 끓이는 거랑 똑같네요. 뭐 여느 라면과 다름없이 건더기 스프, 이제 후레이크 하나랑 소스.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짠! 다 만들었어요. 근데 불닭볶음면에 비해서 되게 소스가 묽은 느낌이에요. 불닭볶음 소스를 좀 반 정도밖에 안 넣은 느낌? 근데 냄새는 되게 매운 냄새가 나요. 진짜 음, 고추 넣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고추 냄새 같은 게 이렇게 확 올라와요. 약간 소고기 같은 그런 건더기가 있어요. 되게 이제 신라면 있잖아요. 그 옆 동네 신라면에서 보던 얘는 버섯일까요? 소고기일까요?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되는데요? 일단은 저희 아버지가 먼저 드셔보셨는데 덜 매운 불닭볶음면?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음? 음? 시큼해요. 아, 뭐죠? 잠시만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음. 혀에 닿는 순간 여러분 있잖아요. 아무리 좋게 하려고 해도 혀에 딱 닿는 순간 사람의 혀는 단맛, 짠맛, 신맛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뭐 여기가 단맛이면 여기가 뭐 신맛 이런 식으로. 근데 나의 혀의 신맛 부분만 엄청 건드리는 느낌이에요. 엄청 건드리는 느낌이고 처음에 이제 혀가 닿이고 먹었을 때는 되게 뭐지? 쉰 토마토? 상한 토마토를 가지고 만든 건가? 라는 느낌이 살짝 들 때쯤 매워요. 끝맛이 매워서 혀가 약간 아립니다, 지금. 근데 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죠? 쉰 타코 소스를 먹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본 이제 소스랑 비교를 하자면 타코 소스, 되게 상한 타코 소스 느낌이에요. 음. 음. 못 먹겠어요. 제가 되게 신 음식을 잘 못 먹기는 하는데 뭔가 딱 들어왔을 때 어 뭐야 이 음식 상한 건가 라는, 너무 신데? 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다른 거를 먹겠습니다. 별뽀빠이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 아! 삼양 관계자분들 죄송합니다. 하지만 정말 맛없어요. 우리 그냥 불닭만 사랑하게 해주세요. 이거 진짜 사실 때 큰 대형마트 같은 곳 가셔가지고 시식하시고 사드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아는 맛과 비슷하게 표현을 하자면은 불닭볶음면에 썩은, 썩은, 썩은 토마토를 넣고 비빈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 불닭볶음면의 매운맛이 좀 줄어들고 되게 토마토의 신 느낌이 첨가된 그런 맛입니다. 오케이! 라면 땅 뽀빠이로 위로를 받겠습니다. 별사탕, 별사탕, 별사탕. 음. 이건 맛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별사탕 모양이 아니네요. 되게 음, 이거를 한번 음. 자, 아, 이게 맛없는 것인가? 이게 맛있는 것인가? 음, 옛날 꽈배기 맛이랑 비슷해요. 되게 딱딱한 꽈배기 과자. 음. 빼빼로에 초코 없는 부분 있잖아요. 초코 없는 막대과자만 먹는 그런 맛입니다. 하기는 뭐 밀가루로 만들고 그냥 이렇게 막 튀기듯이 했으니까는 비슷한 맛이겠죠? 음. 드라마 보면서 주워 먹고 싶은 맛이에요. 드라마 보러 가야겠어요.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세요. 둥, 탕, 슝. 안녕! 저 이러다가 삼양에서 아예 협찬 안 들어오는 거 아니겠죠? 미안해요, 삼양! 하지만 불닭볶음면은 정말 맛있어요. 진짜로. 저 되게 자주 먹어요. 진짜예요. 여기 라면 창고에도 있어요. 안녕.